지점토에 이제 그림을 그립니다. 자, 선생님들보다 친구들이 더 잘 그리니까 친구들이 그리는 걸 한번 보여줄게요. 자, 친구 그 그림 좀 보여줘요. D도 한번 보여줄래요? D. 네, 이제 해보세요. 그려보세요. 속안에는 꽃을 그렸네. 미리 이렇게 그려놓고 해도 나중에는 좋을 것 같은데. 이제 다 완성하고 색칠을 합니다. 하필이면 이럴 때 물이 너무 많네요. 여기다 한번 찍어. 됐어요. 됐어요. 그러니까 나비 모양 속에 꽃이랑 물방울. 자, 튤립? 튤립의 분홍꽃. 좀 자세히 찍어줄게요. 이런 식으로. 이렇게 뾰족한 걸로 지점토를 모양을 냈더니 이런 식으로 되어갖고 색칠하기가 더 간단해지고 옆으로 잘 넘어가지도 않고 연필로 그리는 것보다 훨씬 색감이 더 이뻐요.
자, 이런 식으로 색칠을 진행합니다. 자, 이제 속안에 색칠은 거의 다 했어요. 꽃들. 아유, 너무 이쁘네요. 색깔도 되게 이쁘고. 나비 속안에 나비 모양의 접시에 꽃을 그렸어요. 색감이 너무 이쁘네. 이제 옆에랑 속 안을 바탕을 한번 칠해 볼게요. 자, 칠해 보세요. 일단 속안부터 색칠을 해주세요. 자, 이제 속안을 색칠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속안이 끝났으면 옆에를 색칠을 해주는 건데, 옆에도 모양을 내서 해주니까 더 이쁘네요. 그림도 되게 이쁘게 잘 그렸고, 이렇게 해서 옆에를 색칠해줍니다. 자, 이제 마무리 단계예요. 옆에를 다 칠하면 이제 완성이 되는 것 같아요. 주로 물감이 많이 묻는다고 집에서 하는 걸 힘들어 하는데, 이런 식으로 하면 혼자 아이들이랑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할 수 있어요. 좀 들어서 보여주실래요? 자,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됐어요. 옆에도 좀 보여주시고, 나비 모양 접시. 뒤는 안 보여주셔도 되는데, 자, 앞에만 됐어요. 자, 다른 친구들 것도 한 번만 들어주실래요? 다른 친구 거. 자, 다른 친구 이것도, 자, 하트, 이번에는 하트 모양 해서 속안 좀 보여주세요. 속안. 속안. 이렇게 했고요. 또 다른 친구 거 한번 보여주실래요? 이런 모양. 옆으로 좀 들어줘봐요. 옆으로.
아니, 옆으로요. 옆으로 이렇게, 이런 식으로. 됐어요.